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 식단 들어갑니다. 집 앞 방파제 다이어트 식단 잡으러 가겠습니다. 다이어트 식단. 단백질 잡아봅니다. 단백질. 벌써 한 세 알 정도 잡았고요. 그래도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다섯 알 완성. 다이어트 식단 보말 다섯 알 잡았습니다. 요거 이제 단백질 덩어리라서 요 정도만 먹어가지고 단백질을 보충해 보겠습니다. 예, 보말 다섯 알 이렇게 깠습니다. 까다가 두 개는 못 까가지고 세 알 정도. 요거 다이어트 식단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아, 아, 한 달간 다이어트 해보겠습니다. <coughs> 한 달 정도 다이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